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여자 골드디렉터 김현실입니다. 네, 저희 성장 스토리는 저희 삶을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리는 자리다 보니까 굉장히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저의 이야기에 함께 공감해 주시고 또 저 같은 why가 있으신 분을 찾으시면 오늘 강의가 정말 성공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모인 이곳은 결핍자들의 모임이라고 합니다. 꿈의 결핍자들이겠죠. 자, 여러분은 어떤 결핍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어떤 why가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제가 가졌던 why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꿈이 없었던 애정 결핍자, 주변에서 많이 보셨나요? 네, 그렇게 티나진 않았지만은 저는 애정 결핍이 되게 강했어요. 그리고 의식주 결핍이 되게 강하게 있었습니다. 저는 태어나자마자 엄마라는 존재를 모르고 자랐어요. 저를 낳고 바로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엄마라는 존재를 아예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유치원 7살 때 처음으로 엄마라는 존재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은 있고 저는 없으니까요. 근데 따지고 보면 너무 늦게 안 거죠. 네, 그만큼 되게 무디고 좀 단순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엄마에 대한 손길을 이제 그리워하던 때 집에서 이제 난리가 났었겠죠. 지원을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스치듯 어머니가 잠깐 왔다 가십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귀한 동생을 선물해 주고 또 가셨어요. 그러면서 저는 엄마라는 존재가 없다라는 게 아직도 조금 애정 결핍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의식주 결핍이 있었는데 저희 집 자체가 가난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아빠가 미움을 많이 받으셔서 그런지 유독 저희 아빠만 가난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알아주는 땅 부자, 건물 부자이셨어요. 미움을 받을 짓을 하셨겠죠? 네, 그래서 미움받는 집에 딸로 태어나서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에서 살게 됩니다. 저와 제 동생, 저는 초등학생이었는데 그렇게 둘을 남겨두고 아빠는 멀리 떠나셔요. 일을 하셔야 되고 돈을 벌으셔야 되니까 저희는 그냥 둘이서 알아서 먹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컨테이너 박스가 안에 방은 있어요. 싱크대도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물이 나오지 않아요. 물이 내려가지 않고 보일러가 되지 않습니다. 냉장고는 있지만 TV는 있지만 장롱은 없어요.
그리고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을 어디선가 구해와야 되잖아요. 옆 동네에 가서 약수통을 가지고 물을 길어다가 갖고 옵니다. 그 물을 아껴 써야 됐어요. 무슨 기아 체험하는 느낌이죠. 한국인데 네, 그걸로 음식도 해먹어야 되고 씻기도 해야 되고 화장실 물을 <laughs> 쓰고 남은 물로 내려써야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잘 씻지도 못하고 잘 먹지 못해서 저한테는 이렇게 피부병이 굉장히 심각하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고 아무도 <laughs> <laughs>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제가 지금 슬픈 이유는 제가 지금 딸을 키우는데 그렇게 어린 아이가 저렇게 힘든 곳에서 살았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그 아이가 불쌍한 것 같아요. 저희 어렸을 때 얘기라고 생각은 좀 들지 않고, 네, 그렇게 이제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 혼자 스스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게 됩니다. 냉장고가 있지만은 먹을 게 없고 하다 보니까는 곰팡이 핀 음식을 좀 자주 먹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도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와도 아무렇지 않아요. 음식 가지고 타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음식 되게 사랑합니다. 좋아요. 먹는 거 너무 좋아하고요. 네, 어떤 음식이든 되게 잘 먹는 그런 아주 단련된 사람으로 크게 된 것 같습니다. 돈이 필요했겠죠. 아버지가 이제 가끔 오시긴 했지만 이렇게 돈을 주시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 교회 성요원에서 다행히 좋은 어린이집 보조교사, 초등학생들 보조교사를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아르바이트로 푼돈을 벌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 이제 동네 유명한 식당이에요. 지금도 아직 살아있는 식당인데 친구들은 거기에서 서빙을 했지만 저는 몸이 왜소하다는 이유로 뒤에서 설거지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설거지를 해서 또 용돈을 벌었었고요. 저기 사진은 저와 제 친구 사진이요. 고등학교 평일에는 학교 끝나면은 좀 멀리 있는 주유소 가서 또 아르바이트를 하고, 또 주말에는 이렇게 지금도 살아있는 식당이에요. 여기 갈비집에 가서 주말에는 또 이렇게 알바를 하게 됩니다. 돈독이 오른 건 아니에요. 생존이었고 뭘 사야 되잖아요. 교과서를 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학용품을 사야 하고, 네, 신발도 내 건 아니더라도 사야 하고, 그 모든 것을 제가 스스로 감당을 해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일 하나하나에도 되게 감사해 하면서 시간을 투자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빠는 간경화 판정을 일찍이 받으셨고 알코올 의존증과 알코올 중독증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동생은 저보다 너무 많이 어렸기 때문에 초등학생이었습니다. 저는 되게 어린 나이에 가장이 된다는 것을 좀 빨리 깨달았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나는 가장이구나라고 해서 그때부터 조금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살게 됩니다.
제가 어쨌든 빨리 돈을 벌어야지만 집을 일으켜야 된다는 정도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택했던 길이 빨리 이제 취직을 할 수 있고 빨리 돈을 벌 수 있고 또 기술을 배워서 나만의 일을 만들고 내가 나중에 원장이 되어서 아빠와 동생을 책임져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희생한다는 생각으로 빨리 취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이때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동안은 꿈도 없었고 희망도 없었지만은 이때 하나, 나 돈 벌고 싶다. 잘 돼서 디자이너 돼서 원장 돼서 내 가게 차리고 싶다 하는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 희망마저도 이제 좀 더 작아지는 거야. 제가 미용 일이 안 맞을 줄 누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손으로 하는 일인데 손에 자꾸 뭐가 나기 시작하는 거야. 처음 일했을 때부터. 견디면 괜찮아진다라고 하는데 더 심해지고 더 고름이 차고 찢어지고 진물이 나고 긁기 바빴고 긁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내 간지러우니까 긁게 되죠. 그러니까 손이 아닌 그냥 상처 투성이 그런 피부가 되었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뭔가 가위질 연습을 많이 해서 생긴 상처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그냥 면역이 떨어져서 생긴 피부였어요. 피부병이었어요. 그리고 아빠는 알코올 의존증이 굉장히 강하셨기 때문에 끊지 못하시니까 자꾸 피를 토하고 쓰러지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꼭 발견을 하시더라고요. 그 응급실에 실려가 있으세요, 이미. 그러면 저는 항상 보호자로 되어 있습니다. 어느 병원을 가던 김현실 씨 보호자이시죠? 와주세요라는 그런 전화를 듣고 일하다 말고 달려가야 되는데 저는 아직 원장이 아니잖아요. 원장님의 눈치를 봐야 했었고 일하시는 분들의 피해가 갈까봐 눈치를 많이 봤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택의 상황이 없었어요. 저는 싫어도 보호자였었고 싫어도 누군가의 직원이었었습니다. 그러한 삶을 계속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제 도망치고 싶더라고요. 터널 같은 그런 뭔가 암흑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렇게 많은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은 좀 그만 이게 좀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희망이 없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뻔하잖아요. 아빠는 계속 아프시고 동생은 아직 초등학생이고 제 앞길이 너무 뻔해 보였기 때문에 제 삶에 희망이 없다라는 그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저의 좌우명이 흐르는 물처럼 살자였어요. 좋은 뜻 같지만 저는 그냥 눈을 뜨면 살고 눈을 감으면 그때 잘 수 있고 꿈이나 희망, 상상 같은 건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시간이 흘러가니까 흘러가는 대로 그냥 제 몸을 맡겨서 살고 싶었었어요. 그렇게 저를 그냥 놔버렸어요.
그래서 저에게도 이제 정말 꿈이 생깁니다. 여기 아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이가 태어남으로써 엄마의 삶이 정말 바뀐다는 거 많이 느끼시죠? 그동안에 내가 살아왔던 거를 다 잊을 만큼 정말 귀하고 감사한 순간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저는 애정 결핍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빨리 가정을 꾸리고 싶었고 나만의 안정적인 그런 울타리를 가져가고 싶었었습니다. 첫째 아이를 낳았을 때도 되게 좋았는데 둘째 아들도 너무 이쁘죠? 네, 이 둘째까지 낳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동안은 꿈이 없었다가 아이가 태어나니까 뭔가 조금 걱정도 되고 내가 엄마로서 잘 해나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됐었지만은 이때 당시에 저희 집이 정말 가난에 가난에 가난의 대물림이었어요. 저도 가난했는데 제가 만난 시댁도 저보다 더 가난했었고 두 분이 또 아프셨었고 남편의 벌이가 150밖에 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왜 가난한데 애 둘이나 낳았을까? 자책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내가 행복하고 싶어서 아이를 낳은 것 같은데 이 아이들이 과연 행복할까? 행복하다고 나한테 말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때 이 아이 둘을 위해서 정말 제가 무언가 해야 되는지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나처럼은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지 모르겠지만 진짜 우리 애들은 잘 키우고 싶다. 나처럼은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모든 부모님의 바람이죠. 네. 저도 그렇게 똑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저는 미용을 그만뒀죠. 네. 아토피 때문에 더 이상 할 수가 없었고 다시 일할 수도 없었고 그 끔찍한 기억을 아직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하는 거는 상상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찾다 보니까 엄마들이 많이 하는 일인 것 같아요. 좀 손재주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POP나 냅킨 아트나 홈패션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배우게 됩니다. 리본 아트도 배우고요. 이런 거를 배워가면서 내가 창업을 해볼까? 그냥 단순한 생각이었어요. 제가 자신 있어서 하는 생각은 아니고 창업을 해볼까? 난 이런 거 손재주는 좀 있는 것 같은데 뭘 만들어서 팔아볼까? 아니면 방과후 선생님을 해볼까? 이마트에 저렇게 원데이 클래스 선생님들이 있던데 나도 그런 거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까지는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했지만은 그 도전이 쉽지 않다라는 것은 알았어요. 왜냐면 엄마들 솜씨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잘난 건 아니거든요. 그냥 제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놓은 거지. 정말 엄마들 솜씨가 너무너무 멋졌고 그 솜씨가 멋진 분들도 그렇게 뭔가 일로서 해내는 분이 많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도전 의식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냥 생각으로만 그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유사나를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돼요. 제가 되게 갈망하고 있었고 아이 둘 키우면서 뭔가 하고자 했었고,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미용이라고 하는 그런 직업을 버렸기 때문에 그래도 전문직 같은 거를 하나를 가지고 싶었고, 하나 무언가 배운다고 한다면 끝까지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 게 문제 없는 일, 내 자식한테 손을 벌리고 싶지 않은 일, 그런 일이라고 한다면 나 한번 배워볼 자신 있다 라고 했더니 친구가 소개를 해줬어요. 그런데 처음 들어봤을 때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을 빨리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경력 단절 엄마로서 아이만 키우다 보니까 유사나라는 일을 듣고, 아, 나는 못하는 거, 나는 말솜씨가 없고 나는 인맥이 없고 난 자신감이 없어, 나는 사람들 눈을 쳐다보는 것도 너무 무섭고 나는 결정장애야, 그리고 나는 주변에 사람들한테 이걸 얘기하는 게 너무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싫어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나에게는 오해와 편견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없었고요. 그리고 자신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오해와 편견을 더 놓기 힘들었습니다. 근데 다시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어차피 방법은 없었거든요. 제가 앞서 얘기해 드린 것처럼 제가 찾고자 했었던 일은 한번 배워놓으면 끝까지 할 수 있는 일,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는 일, 자식한테 손 안 벌릴 수 있는 일, 그런 일을 제가 찾고 있었고, 그런 와중에 또 지금 아이를 키우면서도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듣고 1년 뒤에 다시 이 일이 제 머릿속에 생각이 들게 됩니다. 잠들어 있는 아이들의 얼굴을 보니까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하는 건 아니더라도 한번 다시는 들어보자 라고 생각이 돼서 다시 들어보게 됩니다. 다시 들어보니까 이 일이 제 마음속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다른 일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저는 우선 경력 단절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아이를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일이 필요했었고, 그리고 저는 나중에 이 일을 더 잘 배워서 시간적으로 여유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가난의 대물림을 해주고 싶지 않았고요. 그리고 생활비가 당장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야 해야 된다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게 강력한 그때 당시 이유였어요. 아빠가 노후 준비 제대로 하지 못하셨죠. 그래서 제가 아빠의 병원비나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해야겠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희망이 없었어갖고 저는 노후 준비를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꿈도 이루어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의 건강도 걱정이 되었었어요. 두 아이가 다 아토피가 같이 심했었거든요. 그리고 아빠의 노후도 당연히 걱정이 되죠. 아빠를 이렇게 사랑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책임감인 것 같아요. 첫째 딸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내가 끝까지 뭔가 다 임무를 완수해야겠다라는 책임감. 그래서 아빠의 노후까지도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이 제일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5년 전과 지금이 달라진 게 없다면은 지금 5년 후도 달라질 게 없다. 지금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5년 후가 달라질 텐데 한번 해보지 않겠냐라는 그 말의 시작을 해보게 됩니다. 저에게는 정말 why가 너무 많았었던 거죠. 자, 한번 해보자 라는 결단을 해보니까 오해와 편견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한 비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시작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한번 챙겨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아이들의 아토피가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먹이고 발라주었고요. 그리고 저는 몸뚱이가 조금 예사롭지 않죠? 마른 비만이 은근 많으세요. 그죠? 저는 마른 비만의 선도자로서 내가 반드시 마른 비만도 예뻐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자신 있게 찍은 사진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 사진으로 돈 많이 벌었습니다. 몇 년을 입어먹었거든요. 네. 근데 정말 이렇게 많이 before after가 크신 분들은 더 멋지시지만 이런 작은 before after도 되게 강력한 why가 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인생은 근데 되게 앞을 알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작은 꿈이었기도 했고 희망이었기도 했지만은 제가 혼자 아이 둘을 키워야 되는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준비가 그렇게 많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두 아이를 혼자 키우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나마 제가 유사나를 만났기 때문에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고 버틸 수 있었지만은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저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었을지 막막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 아이들을 꼭 더 지키고 싶었고 꼭 지킬 것이다라고 맹세를 했습니다. 이를 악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빠 책임져야죠. 네. 그래서 <laughs> 네, before after가 되게 대단해 보이죠? <laughs> 네, 빛 있는 삶에서 빛 있는 삶이 된 것 같아요. 네. 돈이 빚을 졌다 안 졌다 이런 게 아니라 희망이 없었던 삶에서 희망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골드 디렉터가 되고 리더십 서밋을 완성해 나가면서 제가 스스로 제 인생을 설계해가는 방법을 배웠고 자신이 있었어요.
제 인생에서 정말 이거 하나만큼은 제대로 이뤄내서 나도 잘 살고 꿈 이루고 내 자식의 자식의 자식까지 정말 가문의 대를 이으면서 잘 사는 집으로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골드가 되고 얼마 안 돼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몰랐어요. 그때 제 와이가 첫 번째가 아빠였더라고요. 근데 사랑하진 않거든요. 근데 <laughs> 그 마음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오래 삶을 사셨던 분들은 좀 아실 것 같아요. 사랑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 남겨져 있었던 저의 핏줄이었고 제가 그래도 기댈 수 있는 그런 누군가. 네. 그리고 책임져야 했었어요. 저는 이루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고생했다, 고맙다. 그 말을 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억울해요. 좀. 네, 억울하지만, 네, 그래서 아빠의 원망이 이제 미안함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좀 더 빨리 성공했을 걸, 이렇게 뭐 더디게 성공했을까. 아직 성공한 건 아니지만 제가 좀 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가족 사진이 아직 없어요. 가족 사진을 찍어드리고 싶었고, 아빠는 술에만 의존했기 때문에 세상을 몰라요. 애기였거든요. 세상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여행을 모시고 가고 싶었었는데 제 숙제를 다 이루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손주들이 넷이거든요. 총 동생이와 저희와 아빠가 살아계셨다고 한다면 고사리 손으로 따르는 소주를 저렇게 돌아가시고 난 이유가 아니라 살아계셨을 때 한 번이라도 따라드릴 걸, 나도 했을 걸, 왜 나는 그렇게 원망하고 미워했을까, 그런 좀 죄책감이 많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아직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살아계실 때 잘하라고. 그 말이 맞긴 한 것 같아요. 되게 사랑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후회하는 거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나중에 후회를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빨리 성장하셔야 되고 조금 더 성공해야 되는 이유가 충분히 부모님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애정결핍이 많이 있었던 저는 지금 정말 도움 주고 고마운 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때로는 되게 많이 겸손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랑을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진짜 찌질했었어요. 너무 울보였었고, 네, 너무 나약했었습니다. 도전의식도 없었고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그냥 버거웠던 사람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는 게 너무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호스트 <laughs> 호스트 봉사활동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또 알아가게 되고요. 아까 국회 나신이 얘기해 주셨죠. 네, 저 탈만 쓰면 그렇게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보이나요? 아니죠. 저 안 좋아해요. <laughs> 안 좋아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해요. 근데 하라고 하면 또 하고 누가 하자고 하면 합니다. 그리고 할 때는 즐겨해요. 잠시 미치는 거죠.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없었지만 지금은 누군가를 이렇게 가르치고 후원하고 누군가의 성공길을 같이 안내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이제 큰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다른 재주가 있는 건 아니고 지켜야겠다는 책임감만 그나마 그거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행다운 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지만은 이 일을 통해서 정말 많은 여행을 다녔어요. 미국이나 베트남, 싱가포르 그 안에 있는 여러 도시들을 다니면서 내가 이렇게 정말 행복해도 되나 라는 생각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행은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가느냐가 중요한지를 이 일을 통해서 또 많이 깨우치게 된 것 같습니다. 같은 꿈을 품고 같은 희망을 갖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여행은 어디를 가도 되게 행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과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모든 프로모션 중에서 거제도 때와 제주도 때만 아이들을 데려갔습니다. 왜일까요? 거제도 때는 이렇게 아이들이 어렸어요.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프로모션 때는 아이들을 데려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제도 때는 그래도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처음으로 유사나 여행을 굉장히 행복하게 즐겼고, 이번에 이제 제주도 여행을 갔을 때 아이들이 또 이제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아이들과 함께 또 유사나에서 주는 혜택을 누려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프로모션 달성하면 이모들만 데려가지 말고 무조건 자기들 데려가라고 이제 콕 이렇게 못 박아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는 틈만 나면 아이들과 여행을 좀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좋은 학원, 뭐 사교육 이런 것도 물론 다 좋겠지만, 당연히 해야겠지만, 저는 제가 갖지 못했던 그런 애정, 추억 그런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한테는 이런 추억을 통해서 애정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훗날 너희들이 힘들 때 버팀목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여나 엄마의 애정으로 커야 된다고 한다면은 내가 항상 너의 곁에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등불이 되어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행을 조금 많이 다니는 편이고 지금도 돈이 조금 있다 싶으면 여행을 자꾸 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유사나가 저를 멋진 엄마가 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김현실로서도 멋진 사람이 된 것 같은데 엄마로서도 멋진 엄마가 된다는 걸 요즘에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이제 주변 엄마랑 조금씩 이제 비교를 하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날씬해, 우리 엄마는 뭔가 자꾸 꾸미는 것 같아. 화장품도 제 거 막 뺏어서 쓰고요. 옷은 제 거 못 입어요. 큰딸인데 제가 더 날씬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만큼 이제 아이들이 커졌습니다. 제가 강해야 아이들도 저를 아이들을 지킬 수 있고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도 행복하다라는 것도 느꼈고요. 그리고 제가 꿈을 꾸면 아이들도 똑같이 꿈을 꾼다라는 것도 저는 이상하게 유사나 안에서 다 이걸 배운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은 어떤 드라마 좋아하세요? 여기 다 되게 인기 있었던 드라마죠. 저의 이야기를 이제 한 분 한 분께 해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저의 얘기가 또 드라마 같다고 많이 얘기하세요. 그리고 캔디가 생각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캔디형 주인공들이 있는 드라마가 대박이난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캔디형 주인공들은 어때요? 백마탄 왕자님을 만났죠. 저는 그런 걸 바라진 않습니다. 저는 유사나라고 하는 이 도구를 통해서 꼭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라는 드라마의 주인공은 나라고 합니다. 이 드라마의 제작도 나이고요. 극본도 나이고 연출도 나이고 물론 주인공은 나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인생 드라마 어떤 드라마이고 싶으신가요? 마냥 성공 가도를 막 달리는 드라마이고 싶으신가요? 아까 보셨다시피 시청률이 잘 나오는 드라마는 어떤 거죠? 기승전결이 있는, 처음에는 힘들어야 됩니다. 고난과 역경에 견뎌야 되고요. 그 역경의 경력이 돼서 멋지게 성공을 딱 하는, 물론 백마탄 왕자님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그런 드라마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사나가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역시 사람답게 살고 싶어요. 어디 가서 부조금 내야 될 때, 친구 결혼식에 가서 축의금 내야 될 때 그런 고민 해본 적 없으세요? 마음껏 주고 싶은데 고민하고 있는 나. 쟤랑 나랑 조금 친한가 덜 친한가? 이 돈의 액수로 그것을 판단해야 될 때 그때가 저는 제일 괴롭더라고요. 많이 나누고 싶고요. 많이 퍼주고 싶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만큼 더 주고 싶고 또 제가 더 주는 만큼 우리 아이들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유사나는 나에게 삶입니다. 여러분이 유사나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멋지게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성장 스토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